나이스 패. 나이스 바로.
아, 배불러.
로가. 죄송합니다.
아, 역시 농구하는 게 좋네. 형 요즘에 맨날 했어요?
어? 괜찮아? 일주일에 한 번씩 하지. 일주일에 한 번씩.
아, 두 번씩은 해야 되는데.
그래.
그쵸?
두 번 하면 좋은데 다 시간이 안 되니까 일주일에 한 번 못할 때도 있고.
저 이제 주중에
와! 어?
할 수 있어요, 주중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그래도 맨날 나한테 용준이 형 전화하라고. 어, 나 물어본다고. <laughs> 바쁜 바쁜 어, 준주야 물어봐.
거짓말.
바쁜데 어떡하냐고 내가 그러지.
요즘 오늘 많이 안 왔네요? 참석률 저조하네.
어, 다 계속 그러니까 지인들인데 몇 번 왔던 분들이 다네.
다 게스트죠? 아,
왔던 분들이. 그 검은색 옷도 팀이고 걔 쟤도 처음 보는 애들이.
아 검정색 옷 형, 형이죠, 저보다.
어. 쟤? 아니야.
동갑?
서른하나.
아, 진짜요?
어. 서른 둘 아니야.
노안이네.
둘이잖아. 너 이제 얘기 얘기해 줄게.
네. 형인 줄 알았어요.
약간 약간 동안 아니냐? 아닌가?
Good 패스! 어씨, 나가겠다.
나이스 패! 까비 까비 까비.
걔 없으니까 몇 년.
그러니까.
말만 잘하죠.
나이스 리.
형 이제 여섯 명만 해가지고.
풀코트로.
네.
용길이 풀코트. 어, 나이스 리.
Good, good. 둘이 겹친다.
싸게.
건우 왜 이렇게 작아진 거 같아요? 키가?
네가 커진 거 아니야? <laughs> 이거 결혼하면 좀 커진대.
아, 진짜요? 잠 많이 자서 그런 거 같은데, 그치?
아니, 호르몬이 바뀐다 그러더라고. 좋은 호르몬이 나온대.
아, 진짜요?
어, 까비 까비.
오호호호.
예. Good D good D.
네, 골대가 너무 가까워가지고 아까 수비하는데 골대 밑에 있었어요.
<laughs> 느낌이 그치 약간 이게.
네. 야, 살림꾼이네.
아, 역시 쟤 요즘에 쩔어.
요즘에 진짜 일주일에 한 번도 못 하는 것 같아.
나이스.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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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
아니 여기 골대 잘 들어가는 것 같으면서도 은근히 안 들어가요.
그러게. 까비. 손, 손! 아, 수비, 수비해야지.
빨리 뛰어 안 뛰어 들어가요. 여기서 욕하면 다 걸리겠네.
그렇지, 진짜. 괜찮아, 우리 얼굴 안 나오잖아.
목소리.
<laughs> 목소리. <clears throat>
그 걔는 왜 안 왔어요?
누구?
이름 까먹었다.
상혁이?
상혁이 말고요. 상혁이는 원래 잘 안 나오잖아요?
부상이나. 아니, 나갔어. 그 다리, 나, 다리.
부러졌어요?
아니, 나갔어. 발목이랑 뭐 어디가 나갔다서. 사 개월 나왔네. 내년 이월쯤이나 할 수 있지.
아 진짜요? 어디서 농구하다가요? 너
대, 대회 나가서 그런 거지.
어떻게?
대회 나가면 안 돼.
맞아요. 대회는 이제 접고
에? 파울이야? 머리가 안 보인다. 직장 옮긴다는 거야?
옮기려고요. 아니면 그만두고 공부하던가.
공부 뭐래?
세무사.
너 지금 세무사 아니야?
아니요.
회계야?
네?
회계사야?
아 회계사도 아니에요. 회계팀.
<laughs> 회계랑 세무는 좀 약간 다른가?
어 비슷하긴 해요. 근데
어.
세무는 세무하는 거고 회계는 회계하는 건데.
아, 세무는 세금.
네, 세금.
회계는?
회계는 감사하는 거죠 이제 회사들.
아, 나이스. 어려워.
근데 회사 너무 빡세가지고 맨날 늦게 끝나고 그래갖고 그냥 돈도 뭐 그렇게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해서.
그, 그 업종이 힘들잖아. 다. 재, 재찬이도 회계 쪽인가 그랬거든?
맞아요. 재찬이 취업했어요?
아니야, 지금 준비 중일 거야.
아 회계 쪽이요?
회계인가 세무인가 둘 중에 하나 같아.
어, 예. 저랑 똑같네요.
그거 하게 되면 이제, 어, 삼 번.
재찬이 말하는 거죠. 아니요, 회계가 원래 그렇게 안 바쁜데 저는 그 뭐야 해외 쪽 맡고 있어.
좀 더.
밤에 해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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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장들.
해외? 어렵네.
그래서 당장 그만두려고.
<laughs> 당장만.
이러다 아유 아 진짜 서른 서른한 살이에요?
까비, 까비, 까비! 가까이 보면 약간 동안 아니야, 우리? 아, 이십 대 후반인 줄 알았어.
아 진짜요?
응. 처음 왔을 때.
나보다 많아 보이는데?
이따, 이따, 이따가 애들한테 한번 물어봐봐.
남이 볼 땐 모르지. 저 뭐야 방금 오징어.
아, 수비라 해.
Good 패스. 아. 오.
아이샤, 아이샤. 수비 하나.
흰색이랑 노란색 막 그냥 몸으로 약간 밀고 들어오는 스타일이에요. 저 하는 그렇게 밀고 들어오는 건 좋아하는데 막는 건. <laughs> 형 어디로 가요? 그러면 갈 때?
갈 때는 이제 삼 호선 쪽으로 가지 않을까?
녹사평역에서?
삼 호선 쪽으로 해가지고 바로 경복궁 갈 것 같아.
아, 버스 타고요?
아니, 여기서 몇 개만 가면 삼 호선인데 약수역인가?
아.
여기서 바로 경복궁.
음.
예. 너는 바로 삼각지에서, 에?
전 육 호선 타고 보문 간 다음에 보문, 보문에서 버스 타고.
보문, 아, 보문에서 버스 타. 버스. 역 앞은, 역 앞에 아닌가 봐. 좀 그래도.
한성대에서 한 칠 분 들어가야 돼요.
아, 그러면 바, 버스가 더 낫겠구나, 오히려.
네.
오, 큰일 날 뻔했다.
건우 포기가 빨라. 포기가 빨라.
두 개 반.
블락 당하면은 열받아가지고 더 열심히 해야 돼.
두. 땅 반.
오, good!
나이스 샷!
야, good shot! 잘하네.
팔 분, 칠 분, 팔 분 하나 보다. 팔 분인가 보다.
팔 분, 팔 분.
팔 분. 뭐 게임이 뭔가 좀 젖어들 때쯤 딱 끝나.
음. 어, 봐봐.
오. 몇 명을
<laughs> 빡친다, 이제. 곧.
걸어도 승질 있는데.
여기까지. 봐봐. 어, 나이스!